그리스도의 증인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신구약 성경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뭘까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메시아, 이 구약의 메시아, 신약의 그리스도죠. 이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성경을 쓴 목적이 어디 있느냐 그 얘기죠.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 신구약에 있는 성경 말씀 우리에게 뭘 주시는 거냐? 생명을 주시는 겁니다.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누굴 보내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본론 첫 번째, 왜 인간에게는 그리스도가 필요할까요? 그랬어. 예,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불행의 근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예, 그 첫 번째 문제가 바로 하나님을 떠난 원죄 문제죠. 네. 창세기 3장 1절부터 6절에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인간이 불순종에 빠지고 죄 가운데 빠지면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아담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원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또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서 생령이 된지라 영이 살아있었는데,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랬습니다. 허물과 죄로 뭐가 죽어 있어요? 우리 영이 죽어 있어요. 그래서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만날 수가 없고, 예, 그래서 이런 이 저주 가운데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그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저주와 재앙과 지옥 배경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죄 문제 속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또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또 로마서 6장 23절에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떠난 모든 인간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정말 마귀 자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귀가 가져다주는 불행과 고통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띠가 뭡니까? 물어보면 뭐 용띠다, 뱀띠다, 뭐 다 돼지띠다 얘기하는데 아무리 띠를 잘 타고 났어도 그게 전부 다 짐승의 형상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영이 떠나니까, 영이 죽으니까 그 영이 무슨 상태가 됐어요? 짐승과 같은 수준으로 그렇게 바뀌어버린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누구 자녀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 영이 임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임한 줄 믿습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는데, 그런데 하나님 떠난 영이 죽어 있는 사람들 보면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인간에게 찾아오는 것이 현실에 나타나고 있는 문제가 바로 정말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우상숭배를 하고 제사를 드리고, 왜냐, 그 신분이 누구 자녀이기 때문에요? 마귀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떠난 마귀 자녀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5절에 있는 대로 우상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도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길 가는 동안에 금송아지를 만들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내려오지 않으니까 모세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고 우리를 인도하여 내 신을 만들라라고 얘기하면서 금송아지를 만드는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은 십계명에 뭘 하지 말라 그러죠? 첫 번째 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아라. 예. 다른 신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네. 그런데 영이 죽어 있는 사람은 다른 신을 섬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디가 누가 또 점을 잘 친다, 점을 잘 본다 그러면 거기 또 꼭 해서 가기도 하고, 또 막 또 이렇게 죽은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굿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것 때문에 또 하기도 하고, 예, 굿판을 벌리고 막 이러는 거죠. 예, 그래서 네 영혼이 잘 되려면 정말 네 목숨값을 이 굿을 해가지고 이걸 정말 이렇게 네 목숨을 얻어야 된다, 사야 된다, 뭐 이래갖고 굿값이 뭐 2천만 원, 막 3천만 원 이러지 않습니까? 그게 정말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모르니까 그래서 속이는 거죠. 예, 그래서 사단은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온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또 그것뿐만이 아니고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행복하게 살면 되는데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 문제죠. 예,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예, 우리가 마음대로 다 마음 먹은 대로 다 잘 되면 하나님이 필요 없겠죠. 내가 생각한 대로 다 잘 돼버리면 하나님 믿을 필요가 없이, 왜요? 내 생각대로 되어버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 안 되느냐? 영이 죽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영이 죽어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과 생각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 수밖에 없는 거죠. 흑암 권세에 묶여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생각도 마음도 영혼도 정말 이 하나님 만나야 하지만 우리가 생명이 들어오고, 그리고 그 생명으로 우리 영이 살게 되고, 예, 그리고 우리가 이 영이 사는 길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와야 되는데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면 계속 생각도 마음도 영혼도 병들 수밖에 없어요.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얘기는 영이 죽었고 또 영이 죽어 있으니까 우리의 생각도 마음도 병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정신병 시대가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요즘에 비행기 타기가 무섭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갑자기 비행기 안에서 막 갑자기 비상구 여는 사람도 나타나고 막 이래가지고요. 아, 정말 왜 그러냐 그랬더니 막 비행기 이륙할 때 보니까 폐쇄 공포증 때문에 너무 답답해갖고 그냥 비상구를 열어버렸던. 예. 그게 아마 비행기가 뜬 상태에 열려버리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을 수 있는 이런 텐데 왜 그러느냐? 이 정신 문제가 와서 그런 거거든요. 예. 근데 그 정신 문제 누가 배후에는 누가 역사하는 걸까요? 사단이 역사하는 겁니다. 그걸 이길 수 있는 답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시달리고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또 이제 육신적인 이 고통도 정말 이 불치병이라든지 불의의 사고라든지 계속 하는 것마다 뭐가 안 되는 일들이 계속 밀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죽으면 끝나는 줄 아는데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재판관들도 심판을 받는 이유가 공의를 행하지 않으면 누구나 다 죽은다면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야 되죠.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니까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어요. 심판이 왜 있느냐? 죄 문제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죽을 때 되면 굉장히 무서워한다 그래요. 하나님 만나지 못한 사람은 지옥 갈까 봐 두려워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떨고 무섭고 정말 죽는 게 막 무섭기 때문에 막 공포 속에 이렇게 잡히다가 이게 죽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게 되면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잠자는 것 같이 그렇게 평안하게 가게 되죠. 죽을 때 보면 영적인 세계가 보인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어마어마한 축복인 거죠. 자, 이렇게 하나님 만나지 못하니까 죽을 때도 심판 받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본인이 가졌던 이런 시달렸던 문제들이 그대로 3, 4대까지 후대에게 내려갑니다. 우리 마태복음 27장 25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AD 70년에 망해가지고 1948년도 독립할 때까지 거의 2000년 가까이 전 세계에 흩어지면서 고통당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학살당하고 죽기도 하고, 또 2차 세계대전 때는 우리가 잘 알듯이 정말 히틀러에게만 죽은 사람들이 유대인이 600만 명이나 된다고 할 정도로 그 많은 유대인들이 죽어갔는데 왜 죽어갔느냐? 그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외친 소리가 있습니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후손들에게 돌리라고 얘기하죠. 그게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서 그렇게 외쳤던 소리인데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상숭배한다든지 우리가 그리스도를 배척한다든지 대적하게 되면 그 저주와 재앙은 3, 4대까지 계속해서 후대에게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는 이런 문제들을 보면서 가문의 저주 재앙을 우리가 끊어야 되고 막아내야 되는 거죠. 이걸 빠져나오는 길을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부활절이 왜 부활절이냐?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이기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해답을 주셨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본론에 보면은 하나님은 처음부터 인간을 구원하여 주시기로 작정하셨다. 처음부터 우리에게 인생의 솔루션, 해답을 주신 거예요. 우리 사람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그 답을 주신 겁니다. 그 사랑의 증거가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했다라고 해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그 모든 죄와 저주와 지옥과 심판에 이르지 않도록 거기서 우리를 완전히 건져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놀라운 얘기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4장 9절부터 10절에는 대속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대속물로 오셨다. 대속하셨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할 그리스도를 처음부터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영세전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영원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 나타난 바 되셨다는 것이죠. 영세전에 언제 감춰졌느냐? 바로 이 땅에 혼돈, 공허, 흑암이 있을 때 빛이 있으라. 그때부터 생명의 빛, 모든 흑암을 꺾는 빛을 그렇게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왜 땅이 혼돈과 공허함과 흑암이 덮일 수밖에 없느냐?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에 보니까 하늘에 전쟁이 있어서 큰 용과 미가엘이 싸우다가 큰 용이 하늘에서 져가지고 이 땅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으로 쫓겨나게 되고 떨어지게 되는데 그걸 가지고 옛뱀 곧 사탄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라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땅으로 떨어지니까 이 땅이 어떻게 되죠? 혼돈과 공허함과 흑암이 덮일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에 뭐가 있으라고요? 그곳에 빛이 있으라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1절에 보니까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랬죠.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했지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누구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 모든 어둠을 이겨버리고 사망을 이겨버리고 모든 흑암 세력을 이겨버릴 수 있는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빛 되신 분을 아담과 하와가 몰라가지고 사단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 예비하셔서 여자의 후손이 너의 후손의 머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상하게 하시리라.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이 영원한 생명의 복음을 주신 거예요. 2000년 전에만 오신 그 빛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 때부터 계속 시대마다 이 빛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방주 때도 우리가 방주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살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홍수가 나도 방주 안에 있으면 사는데 세상 방주 밖에는 어떻게 되죠? 잘 먹고 잘 살고 그렇게 시집가고 장가가는데 홍수가 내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다 죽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우리가 세상 볼 때 뭘 봐야 되느냐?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방주 안에 있고, 아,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방주 밖에 있는 사람인데 부러워해야 될까요? 아니면 불쌍히 여겨야 될까요? 예, 그게 안 보이면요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막 놀러 다니는 게 부럽고 막 이러면 주일날에도 같이 가고 싶잖아요. 그렇죠? 예, 같이 놀러 가고 싶고 뭐 먹으러 다니고 싶고 뭐 어디 뭐 재밌는 데 있다 그러면 가고 싶고 막 그러는데 그게 방주 밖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게 부러운 게 아니에요. 어느 날 때가 되면 다 죽는 날이 오지. 그렇죠? 다 멸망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방주라는 것, 그것도 그냥 후다닥 만들어 갖고 끝내버린 게 아니에요. 100년 동안 만든 겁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다 알도록 100년 동안 그 조그만 배가 아니에요. 지금 말하면 우리가 축구장 크기만한 그런 엄청난 배를 3층 높이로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100년 동안 준비하게 하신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시대 사람들이 누구도 믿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멸망 속에 빠진 거죠. 그래서 노아의 가족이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그것뿐만이 아니라 출애굽기 3장 18절에 희생제사를 드리라. 바로 왕이 믿지 않는 겁니다. 예. 우리 희생제사 드리러 갈 때 양의 피 바를 때 출애굽하게 되는 겁니다. 양의 이 피를 가지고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지 않습니까? 그때 죽음의 사자가, 천사가 그 피를 보고 피가 있는 집은 넘어가고 피가 없는 집은 들어가서 처음 난 건 다 죽였어요. 사람이든 짐승이든 간에 처음 난 거는. 그래서 그걸 장자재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로왕이 너무 놀라가지고 다 나가라고 내쫓다시피 하는 거죠. 그래서 애굽에서 빠져나오게 된 겁니다. 우리가 지금도 사주팔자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누구 피밖에 없을까요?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그 피를 붙잡고 있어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나를 위해서 대속하시고 다 끝냈다. 그 언약을 붙잡을 때 우리는 모든 저주에서 빠져나오고 지옥 배경에서 빠져나오고 사망 권세에서 빠져나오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포로시대 때 주신 말씀이 이사야 7장 14절 말씀입니다. 예, 하나님 만나는 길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예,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사람이 만든 게 아니에요. 많은 종교는 사람이 만들었어요. 그렇죠? 우리가 유교는 공자가 만들고 불교는 석가모니가 만들고 다 사람이 만들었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임마누엘로 찾아오셔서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게 하겠다. 예, 그렇죠. 그렇게 그 은혜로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착한 일 해갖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 믿기만 하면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을 우리가 날마다 마음에 믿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세 가지 직분이 우리에게 성취되는 줄 믿습니다. 사단의 벌을 깨뜨리신 왕. 그래서 지금도 흑암 권세가 주는 그리스도 고백할 때에 결박되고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우리가 그리스도 고백할 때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세상 끝날까지 떠나지 않고 동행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이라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컵에다가 커피를 마시고 싶으면 뜨거운 물에다 뭘 집어넣어야 되죠? 커피를 넣어야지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커피를 마시고 싶다 그랬고 물 있고 커피 있고 그런데 타지 않으면 커피를 마실 수가 없듯이 예수님을 내가 마음속에 영접할 때 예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죽었던 내 영이 살아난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게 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죠. 이 놀라운 축복을 받은 것이고요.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20절에도 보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놀라운 축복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는 게 뭐냐? 잘하는 거는 24시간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을 누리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 이름 가지고 모든 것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도록, 그럴 때마다 함께 하신 증거가 나타나는 그 사람이 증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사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재림에 대한 약속, 너희가 본 그대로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오실 분은 뭘 타고 오신다고요? 예, 구름 타고 오시게 되어 있습니다. 본 그대로 오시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지구상에 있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런 재림주라든지 자기가 자칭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은 전부 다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전부 다 가짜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성경대로 말씀이 1.1획도 변함없이 성경대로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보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감람산에서 세 가지 언약을 확인시켜 주시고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예, 이제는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자, 함께하는 거하고 동행하는 거하고 뭐가 다를까요? 똑같아요? 예, 함께하는 것, 함께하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같이 있는 게 함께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함께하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동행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걸음걸음마다 동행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영접한 거는 함께하는 거지만 그 이름 부를 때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 역사하셔서 정말 나를 인도해 주시도록, 예, 그게 동행하는 축복을 우리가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인생의 답은 뭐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다. 어떤 사람은 돈이 답이다. 어떤 사람은 건강이 답이다. 건강해도요 200년도 못 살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건강해도 한 번은 죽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건강이 답이 아니에요. 왜요? 한 번은 죽기 때문에. 예. 건강한데 어느 날 교통사고 나면 건강한 사람도 하루아침에 더 오래 살아야 될 사람인데 갑자기 죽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생의 답은 건강도 아니고 또 재물도 아니고 우리 진짜 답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3절에 있는 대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미션을 찾아내야 되는 거죠. 나에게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다면 그걸 전부 다 하나님 뭘로 바꾸기 원하실까요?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역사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에게 답을 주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 제목으로 삼는 그 순간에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에 힘들고 어려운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예수님 앞에 내놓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맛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교회만 잘 다니면 되지, 그리고 기도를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답이라고 얘기하는데 왜 나는 답이 안 될까요? 예. 뭐하고 똑같냐면요, 너무 배가 고프다. 배고플 때 답이 뭘까요? 답이, 음식이 답이죠. 그렇죠? 밥상을 그럼 차려놨어요. 근데 배불러요? 쳐다보고 있는데 배가 안 부른 거예요. 아, 답이 음식이고 밥이라면서요. 밥을 갖다 놨는데 배는 안 불러. 어떻게 해야 배부를까요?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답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응답이 안 되고 나는 여전히 힘들어. 교회를 다니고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답입니다. 해결자입니다. 아는데 왜 나는 이렇게 시달리고 힘들까요? 뭘 안 해서 그럴까요? 먹어야 돼. 예수 이름을 불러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 이름으로 흑암 꺾을 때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거든요. 그게 사도행전 1장 3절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보고 먹으라는 거예요. 예수 이름을 부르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인께서, 그리스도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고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40일 동안 설명한 거예요. 참지 말고 배고프면 밥상 차려놓은 거 구경하지 말고 이제는 퍼서 먹어야 되듯이 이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라. 흑암 세력을 꺾으라. 그 얘기죠. 부활하셨기 때문에 사망 권세를 이겼기 때문에 이기신 그 이름 가지고 싸우라는 거예요. 그럴 때 흑암 권세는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 번째로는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가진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땅끝까지 세계복음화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그 일에 우리를 누구로 부르셨을까요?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 앞에 빼버리면 뒤에 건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앞에 게 되면 뒤에 건 따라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앞에 게 되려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한번 따라서 합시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빈 시간만 되면요, 계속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예. 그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면 하나님이 뭘 주신다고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세상이 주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그 능력이 임하면 우리가 사람 만날 때도 이상하게 옛날에는 막 그 힘세고 뭐 돈 많고 잘생기고 많이 배우고 이런 사람 만나면 괜히 주눅 들었는데 어느 날부터는 그게 보이는 거예요.
돈 많아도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사람, 돈 많아도 방주 밖에 있는 사람, 어느 날 멸망받을 사람, 아무리 잘생기고 공부를 많이 하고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방주 밖에 있는 사람, 허물과 죄로 영이 죽은 사람은 어떻게 되죠? 절대 멸망을 피할 길이 없어요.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성령 충만해지면 뭘 주게 될까요? 진짜 답을 주게 되는 거예요. 아, 저 사람 불쌍하다. 지금은 많이 배웠다고 뻐기고 다니고 막 돈 많다고 막 잘 쓰고 다니고 이런 것처럼 보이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어느 날 멸망이 올 수밖에 없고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 답을 줘야 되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누굴 부르셨어요? 나를 부르시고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나 그 영혼 살리고 싶어하는 마음을 성령께서 주세요. 감동을 주세요. 근데 성령 안 충만해지면 부러워 죽는 거예요. 잘생긴 사람 보면 부럽고, 나보다 이쁜 사람 보면 괜히 기분 나쁘고, 나보다 더 잘 쓰고 다니는 사람은 괜히 시기가 생기고. 그래서 세상에도 그런 말이 있죠. 부러우면 지는 거다. 예. 우리 늘 지면서 살면 안 되잖아요. 세상 모든 걸 이기는 이름을 주셨고 답을 주셨는데. 예. 그래서 세상 부러워하지 말고, 아, 불쌍한 사람이다. 어느 날 저주와 재앙이 닥칠 사람이고 멸망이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정말 하나님 만나야 되고 예수 생명이 필요한 사람이구나. 그렇게 보여지면 그게 정상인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의 결론입니다. 지금도 함께 하시는 성삼위일체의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시면 됩니다. 어떻게 누리느냐? 배고플 때에 진짜 필요한 것이 답인 것처럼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진짜 나에게 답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해야 되죠. 거기까지만 알고 있어도 응답이 안 되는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려면 그 이름으로 뭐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예, 모든 문제는 기도 제목이고 나에게 있는 모든 어려움도 기도 제목이고 나에겐 잘 되는 거 안 되는 거 모든 것 기도할 때마다 동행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는 뭐가 필요할까요? 하나님이 주신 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하는 것 아니라 누가 주신 힘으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하나님, 이 시간에 나에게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혜와 총명을 주옵소서. 여러분들 일할 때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하나님 함께 하셔서 세계복음화하는 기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곳에 하나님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마다 삶 저주가 해결되어지고 성령 충만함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능력을 우리에게 옷 입혀 주시고 역사하셔서 모든 걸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언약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우리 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데 증인으로 하나님 쓰임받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붙잡고 완전히 믿음으로 승리하고 언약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되어짐으로 하나님 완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흑암 권세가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성취되게 하시고 모든 악한 영과 저주와 재앙과 흑암 세력이 무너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 이루는 일에 쓰임받도록 성령의 기름 부으시고 창조의 능력과 권능의 손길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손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그 손길로 역사하시고 주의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복음전도 선교에 쓰임받는 일꾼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인생의 모든 답을 주셨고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세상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주신 줄 믿사오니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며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세계복음화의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모든 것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를 주셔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인생의 답을 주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